화딱지 났어? 엄마 혼자 너 내버리고 갔다고? 뭐가 또 삐삐 그래?
TV에서.
우리 아들 보러, 그치? 엄마 왔지? 얼른 딱 눌러.
눌렀어요.
됐어 그럼.
동영상.
너 밥 먹었어?
음.
응, 잘했다. 응, 잘했어. 응, <laughs> 재밌게 놀았어 누나랑 우리 아들이랑. 응, 우리 새끼, 이쁜 새끼. 울지 말고 꼭 재밌게 놀아. 밥 먹었냐 안 먹었냐? 저는 신청도 안 한다. 엄마랑 노는 게 재미있어 없어? 뭐 노는 날도 있어야지. 응. 오봉이가 나왔어? 응, 이 새끼 엄마 보고 싶었지. 밥이랑 많이 먹었죠? 추운 게 우리 어머니 발 신을까 봐. 아 힘들다. 아 왜 달리마 엄마 부른다.
할머니가 옷 입히셨어요?
무슨 옷을 입어?
오봉이.
그래. 누나하고 사진 찍자. <laughs> 오봉이 추운 게 안 죽겠냐 너 같으면. 어메 이쁜 거. 어메 이쁜 거. <laughs> 긴장하겠네.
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.
잘 지어졌다. 이.
노래 어때?
좋다.